구독 부탁드립니다. お願いします. 오늘의 덱은 회멸제올. 오프를 휩쓸었던 테마인 라이제올이 팔월에 드디어 마듀에도 출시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냥 순수 라이제올을 굴리기엔 재미가 없죠. 그래서 어울리는 테마가 뭘까 고민해봤습니다. 라이제올은 사 레벨 화염족 번개족 테마. 화염족 또는 번개족인 사 레벨 테마를 찾아본 결과 가장 최신 테마는 회멸. 또한 라이제올은 사 랭크 엑시즈 제약이 달려있는데 회멸은 상대턴에 융합하는 테마라 이 제약을 회피할 수 있죠. 그리고 이 둘을 어우러지게 하는 소스가 있습니다. 바로 헬프레임 밴시. 사 랭크로 화염족을 서치하는 효과가 있기에 라이제올 스타트 시에는 회멸의 문열을, 회멸 이랜드에는 라이제올 X를 서치해 두 테마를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테마의 공통점, 라투디가 간지납니다. 이렇게 해서 최강의 테마와 최악의 테마가 섞인 캐비어 알밥 같은 회멸제올 덱이 완성되었습니다. 덱리스트는 이렇습니다. 이제 랭크 플레이 영상과 전개법까지 함께 알아보죠.